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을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십 층 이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존층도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촬영해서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지금 분양이 됐고요. 요 앞쪽으로 해가지고 구 층, 십 층을 쓰실 수 있는 어, 이 층 단독 아파트를 보여드릴 겁니다. 어, 이제부터 이제 주변 이 건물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한번 해볼게요. 내부 설명 드릴게요. 들어오면 전실이 있습니다. 전실은 그렇게 크진 않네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이쪽은 신발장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요. 신발장 마무리 된다는 거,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중문, 가벼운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들어오면은 지금 화이트 톤으로 돼 있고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 그리고 어, 아담한 크기의 어, 주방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돌면서 설명드릴 테니까 우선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딴 데에 비해서 요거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조금 더 들어갔다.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설명드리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반이 이렇게 두 개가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선반이 하나 있는데 선반을 많이 놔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샤워기 잘 돼 있고 이렇게 샤워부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샤워부스 잘 돼 있고 이쪽에 선반, 세면기가 아주 깊게 잘 돼 있어서 물튀김이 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장도 아주 잘 돼 있네요. 그리고 곳곳에 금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 어, 바닥은 거의 비슷하게 어두운 계열로 썼고요. 지금 요 벽면은 화이트 톤을 써서 안정적인 메인 욕실을 만드셨습니다. 이제 바로 앞에 중간방인데 중간방 가보겠습니다.
지금 중간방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중간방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옷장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요렇게 놓고 책상을 놓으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라고 말씀 많이 드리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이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수도, 수도함이 있네요. 여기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봤을 때는 김치냉장고 자리가 안 나오니까 이쪽에다가 김치냉장고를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막힌 거 하나도 없고요. 이쪽 공간은 대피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 활용 잘 하시고요. 요거는 뭐 들어오신 분들 나름대로 괜찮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넉넉하다. 지금 요거는 삼 미터가 좀 넘고요. 이쪽으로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요. 이쪽 공간은 아트월 자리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트월 자리가 조금 좁죠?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나오니까 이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삼 인용 소파는 들어가니까 들어오면서 이렇게 마주보기 싫으시면 이쪽에다가 아담한 소파 이쪽으로 넣어주시든지 아니면 기역자로 소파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공간 활용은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마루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는 케이씨씨, 바깥에는 지금 이십사 밀리미터를 사용하셨고요. 이 안쪽에는 십팔 밀리미터를 사용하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바깥에 단열이 잘 되고 두 번째 샤시를 십팔 밀리미터 사용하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위에는 엘지 에어컨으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명들 매립 잘 되어 있어 가지고 깔끔함을 더 강조하셨고요. 이제 나와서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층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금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일 층 테라스예요. 일 층 테라스인데 앞에 조망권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테라스를 사용하지만 이 층에도 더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지금 위에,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뚫려져 있는데 나중에는 이 위에다가 이렇게 H빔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테라스를 연장을 해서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요 점 꼭 참고하시고 보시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집 사이즈에 비해서 그렇게 크다, 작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우선 아담하다 아니면은 중간 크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설명드리면 상부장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네이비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부터 설명드리면 지금 이쪽에 이렇게 뚫려져 있는데 이쪽은 가림막을 해주시겠죠. 가림막 해주시고 이쪽에 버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뚫어놓은 거 보니까. 그리고 이쪽에는 오븐 자리, 밥통 자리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냉장고 한 대가 들어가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작은 방 쪽에는 김치 냉장고를 넣으시든지 세탁기를 넣으시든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도 다용도실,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따 가면서 설명 다시 드릴게요. 상부장이라든지 하부장 이렇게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사가 안 돼 있어서 그러는데 수도가 이쪽으로 빠질 거고요. 한샘 제품으로 마무리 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하이라이트가 들어갈 겁니다. 하이라이트 들어가고 이 위에 하츠 제품의 후드가 달려져 있습니다. 이게 넓으니까 흡입 기능은 어, 충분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쪽 공간은 이제 어, 조리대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상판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공간은 주방 기기 놓으시면 되고 사 인용 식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위에도 조명 이쁘게 잘 달려져 있고요. 여기 어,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일 층도 좋지만 이 층이 워낙 좋으니까 일 층이 조금 마음에 안 드셔도 마지막까지 보시면 이 층도 마음에 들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다용도실, 두 번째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 가기 전에 요 지금 요 계단이 있잖아요. 조금 답답한 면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 여기를 좀 막아주고 이쪽을 이렇게 막아서 요 공간을 어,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와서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넓어서 들어와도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지금 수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아까 그쪽에다 놓으셔도 되는데 이제 주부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건 제가 봤을 때 김치냉장고를 이쪽에다 놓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도 지금 봤을 때 상당히 넓어요. 한 일 미터 육십, 일 미터 팔십 요 정도 되니까 어, 폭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장도 상당히 좋습니다. 뒤를 보시면은 어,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을 사용하셨고요. 모퉁이 쪽에는 선반 놓으셔가지고 많은 짐들 들어갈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나가서 안방 남았고요. 안방 옆에 공간이 있는데 그거까지 설명드릴게요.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 딱 열면 실외기실이 되겠네요. 실외기실. 실외기실이고 저 앞에 보이는 게 환기가 되라고 저쪽 환기창을 달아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항상 실외기 위에 선반을 짜서 그 위에다가 많은 짐들 넣으시면 되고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 사이즈 상당히 넓고 이 공간이 이쪽이 사선으로 돼 있어요. 집 모양, 땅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사선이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기에서부터 여기 사선 끝나는 부분이 딱 맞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짜시고 많은 짐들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너무 요만큼이 꺾였다고 상심 마시고요. 우선 여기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창이 잘 돼 있습니다. 엘지 에어컨 위에 잘 달려져 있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햇볕 들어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 층 올라가서 이 층 설명드릴게요. 어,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올라오면 지금 올라오는 공간, 이쪽 과장님이 서 있는 공간은 거실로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이 이제 분배기, 어, 여기가 보일러 들어온다는 분배기고요. 여기 합법적인 이 층입니다. 이 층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공간을 여러분들, 어, 필요한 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쪽 공간도 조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 충분히 되고, 여기다 수납 아니면 팬트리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돌아서 거실을 설명드릴게요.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이 층 거실인데요. 상당히 넓어요. 일 층 거실보다 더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면 소파 이쪽에다 놓으셔도 되고 뭐 알아서 놓으시면 되는데, 지금 티비라든지 단자는 이쪽에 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맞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아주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뒤쪽에 테라스가 있는데 우선 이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가기 전에 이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거기에서만 끝이 아니고 이 공간도 어, 이 층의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상당히 넓다. 이쪽 열고요. 이쪽 창 열면 상당히 통풍이 잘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지금 다용도실 두 개, 테라스가 하나, 두 개, 세 개, 그 중에 두 번째 테라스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작은 거라고 느낄 수 있는데 요만한 테라스 있는 집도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기장도 상당히 넓고, 그리고 앞쪽을 바라보시면 소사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신 더유도 저기 보이네요. 그 옆에는 힐스테이트도 들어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렇게 넓은 뒤테라스 보시고 이제 메인방인데 상당히 넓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이 층의 메인방입니다. 이 층 메인방. 뭐 자녀가 있으면 아까 밑에 메인방, 안방 있죠? 거기를 줘도 되고 거기 부부가 살아도 되고요. 여 위에 메인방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부부가 여기를 사용하고 밑에 자녀를 줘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이 잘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들어와서 보면 여긴 욕실이 어, 안방 옆으로 있습니다. 메인 욕실과 어, 크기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폭은 조금 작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머지 거는 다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선반 잘 돼 있고요. 밑에 선반도 잘 돼 있고 샤워기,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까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기, 요 선반 아까랑 똑같네요. 밑에랑 똑같고요. 지금 방에 달려있는 어, 욕실치고는 상당히 넓습니다. 요거 알고 계시고요. 어, 이제 마지막 남은 마지막 공간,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공간 테라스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메인 테라스입니다. 메인 테라스. 지금 요거만 보이시죠? 약간 요쪽 어느 정도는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 막아드린다고 하니까 지금 테라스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러니까 천육백 정도 되는 게 하나가 더 생긴다. 테라스가 어마어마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 뒤에 수도함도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와, 완전히 넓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위에 집도 있는 게 아니고 뭐 사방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이제 고기도 구워 드시고 술도 드시고 너무나 좋은 공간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면 전철역도 바로 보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산도 아주 자연스럽게 보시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대형 공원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바로 앞에는 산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는 전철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가시면 부천 시내고 산과 시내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이 층 아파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마무리 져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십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층, 십 층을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이 층짜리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우선 학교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소사초등학교가 있고요. 부일중학교 도보 오 분, 소사고등학교 도보 칠 분 거리에 다 배치되어 있으니까 학교 걱정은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교통을 설명드릴게요. 교통 같은 경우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 소세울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정거장 가시면 일 호선 소사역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외곽 순환도로 시흥 아이씨는 차량으로 이, 삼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 생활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바로 앞에는 녹지 그리고 산이 이렇게 잘 펼쳐져 있고요. 그 녹지에는 대형 공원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세울역 쪽으로 가시면 소사 국민체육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수영도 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체육시설 있으니까 운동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옥길지구까지 여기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어, 이마트 트레이더스하고 요즘에 한참 뜨거운 스타필드 아시죠? 스타필드도 손쉽게 즐기실 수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가시면 부천역까지 차량으로 한 사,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마트 그리고 영화관, 뭐 교보문고 이렇게 다양한 상업시설 있으니까 뭐 주변에서 집 앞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데 조금만 더 나가시면 생활권 아주 풍족하게 즐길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구, 십 층을 같이 쓸 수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